어제는 이제 사회복지관에서 해피투게더라는 그 프로그램을 운영하겠다고 봉사자를 모집하더라고요. 그래서 저도 아침에 일찍 가서 이제 접수를 했어요. 그리고 3,000원 주고 이 밥을 먹었습니다. 밥이 기다리는 표를 받고 기다리는 시간에 옆에 있는 언니에게 제가 또 이 밥에 대해서 좀 의견을 물었습니다. 아, 그랬더니 너무너무 고맙다. 매일매일 와서 아침에 이제 씻고 준비하고 아침을 안 드시니까 이제 여기 걸어서 슬슬 나오신대요. 시간도 보낼 겸. 집에 있으면 너무 답답하고 동네 사람들과 모이면은 남의 이야기가 나오잖아요. 그래서 그 사람들과 어울리는 걸 별로 좋아하지 않는 언니였어요. 어쨌거나 걸어서 걸어서 와서 이제 이 식사표를 타고 기다리다가 밥을 먹고 또 가는데, 밥을 먹을 때마다 이 나라가 너무 고맙고 이 나라에 태어난 그 언니 자신이 너무 행복하다라는 생각을 한답니다.